어, 예, 안녕하세요. 예, 어, 제가 저기 외국 살아서 예, 월마트에 가서 어, 소닉 장난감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어떤 장난감이냐면은 예, 여기 뭐 울티메잇 번들 팩이라고 그래가지고 클래식 뭐 소닉 그런 건데 이게 한 한국 돈으로 한 이만, 이만 원 정도 예, 되는 거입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게 필름 같은 것도 있고 옆에 보면은 뭐 이런 열쇠고리 뭐 이런 뭐 자질구레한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안에요. 뭐가 들어있는지 저도 궁금해 가지고 이게 어, 산지는 꽤 오래됐습니다. 예, 근데 제가 뭐 뜯, 뜯어보지는 못했는데 이번에 뭐 이런 게 뭐 들어있는 것 같아요. 예, 뭐 어떤 게 들어있는지 모르지만은 예, 한번 뭐 예, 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거는 제가 붙였어요. 이게 마스킹 테이프로 예, 이게 붙었는데 이게 이렇게 떼면은 이, 이런 게 떨어집니다. 예, 필름 같은 게 떨어지고 보면은 뭐 이렇게 스티커처럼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뭐가 어떻게 뜯는지도 몰라요. 이게 저기 뭐 좀 희한하게 돼 있습니다. 예. 이게 반으로 접히는 것 같아요. 접혀서 하는 것 같은데 일단 떼어보도록 하겠. 어이구, 어이구. 아, 이쪽을 뜯어야겠습니다. 제가 너무 빨리 뜯다 보니까 뭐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잘 뜯어야지 아깝지 않으니까 잘 뜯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상처 안 입게 잘 뜯, 뜯으려고 제가 그럽니다. 예, 이게 상처 안 입게 잘 뜯었는데 이게 또 아깝다 보니까 다시 옆에다 붙여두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일단은 붙이기 전에 여기 또 테이프가 있어요. 예. 여기 보면은 또 테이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테이프를 뜯어서 반을 쪼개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저도 몰라요. 예. 그러니까 이, 이 모양이 저기 그 게임에 나오는 그거 펀치 있죠? 보너스 할 때 그거, 그거, 그거 같아요. 예. 모양이 그거입니다. 예.
아, 되게 안 뜯어집니다. 이렇게 뜯었는데 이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보면 뭐 이렇게 <laughs> 들어있어요. 이게 뭐야, 과자도 아니고 뭐 과자라도 들어있나? 뭐 이런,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 예, 비닐로 같은 데 들어있어가지고 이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좀 사이 구멍이 있어가지고 여기를 좀 뜯도록 할게요. 예. 뜯으면 뭐 빨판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 예. 소닉, 이거 뭐에 쓰는 거지? <laughs> 참 허접하네요. 예. 뭐 요게 또 이런 게 들어있어요. 예, 이거 이거 또 뜯어볼게요, 제가. 어, 그러면 테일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누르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요. 쪼물락쪼물락 돼요. 예. 다시 튀어나옵니다. 음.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이게 슈퍼, 슈퍼소닉 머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게 뭐야 이게. 뭐 설명서도 안 들어있어요. 이게. 여기 또 이런 게 들어있거든요. 여기 또 테이프를 뜯으면은 괜히 산 것 같아요. 이거 뭐, <laughs> 뭐 허접한지. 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예. 여기 이제 설명서가 있거든요. 얘 이름이 뭐였더라? 예. 너클스, 너클즈, 너클스죠? 얘 이름이. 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너. 힘으로 뜯어야 돼요. 지금 재료 찾기가 어, 어렵습니다. 예. 너클스 헤드가 들어있고, 받침대. 이거 뜯다가 시간 다 갈 것 같아요. 예. 몸뚱아리.
팔, 또 파, 팔이 들어있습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서 되게 조잡합니다. 예. 이게 손이 움직일 수도 없어요. 예. 머리통을 끼고 받침대 있죠. 받침대를 끼워, 껴줍니다. 예. 그럼 이제 너클스가 이렇게 돼요. 너. 예. 음, 좀 허접합니다. 허접해요. 허접하고, 예, 얘를 또 뜯어보겠습니다. 얘를 이번에 잘 나와야 될 텐데요. 아, 이 소닉이 나왔습니다. 예. 아무 괜히 산 것 같아요, 이거. 아, 별로 좋지도 않고, 아, 괜히 산 것 같습니다. 예, 그 소닉 열쇠고리가 들어있습니다. 예. 뭐, 아, 안에 뭐 별게 없어요. <laughs> 이 열쇠고리랑 다 쓰레기들만 들어있습니다. 예. 야, 이렇게 팔아먹다니. 아, 여기, 여기 또 뭐 하나 있습니다. 여기. 예, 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예. 아이고, 쓰레기들만 들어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안에 보면은, 예, 이렇게 뭐 깔판 같은 거 이런 거 있고, 요거 들어있고, 요거 들어있고, 이렇게 들어있어 가지고 별로, 별로 뭐 좋지는 않습니다. 예. 예, 제가 추천드리진 않아요. 뭐 사, 사지 마세요, 이거. <laughs> 예, 허접하게 들어있습니다. 예. 예. 예, 그 뭐, 사지 말라고, 예, 사지 않, 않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저기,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